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시 아파트 공화국이죠. 빌라를 가지고 있다면 많이들 힘드시죠? 그래요. 아파트에 비해서 가격은 적게 오르지요. 또 팔고 싶어도 매수인이 쉽게 좀 나타나지는 않지 않습니까? 또한 서울에 빌라를 가지고 있다. 빌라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죠. 따라서 양도소득세 중과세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빌라 얼마나 올랐다고 내가 중과세 대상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강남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 강북 또 강서구에 빌라를 하나씩 가지고 있다. 그러면 1가구 3주택이지 않습니까? 양도소득세 중과세가 6월 달부터 30%로 또 별도로 또 중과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문제라는 거죠. 그나마 서울 빌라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희망이라면 언젠가는 재개발돼서 신축 아파트가 지어진다. 그러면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이럴 경우에는 이제 빌라 가격이 시세 차익을 노리고 막 매수자가 들어오죠. 또한 입주하게 되면 또 시세 차익을 또 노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동안 서울의 빌라 가격이 급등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재미있었지 않습니까? 서울에 빌라, 역세권 빌라 가지신 분들 기쁨이었죠. 그런데 요번 이사 부동산 공급 대책에서 나온 재개발 재건축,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소규모 정비사업, 도시재생사업, 다 좋은데요. 다 좋아요. 이렇게 개발하겠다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다 좋은데 이제 투기 억제책으로 2월 4일 이후 매수자는 우선 공급금을 미부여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현금으로 그냥 청산해 버린다는 거예요. 다세대 신축 지분만 이전할 경우에도 우선 공급권을 미부여하겠다는 얘기고요. 한 개 필지 한 개 건물에 다수의 소유자, 다수의 공유자가 있는 경우, 즉 한 개 필지에 이제 다세대 주택이 10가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도 이제 한 개만 부여하겠다는 거죠. 말 그대로요. 과거에 뉴타운 지분 쪼개기 이런 부분에 대한 원천 차단이겠죠. 그래야요 투기 심리를 억제하고 가다 지분 쪼개기로 인한 사업성 악화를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그 목표라고 봐야 되겠죠. 여기에 빌라 소유자 우선 공급권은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이 되고요. 우선 공급자는 우선 공급 계약일로부터 5년 내 투기 과열지구 우선 공급 및 정비사업 조합원 분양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에 더더욱 거래 가격, 거래량이 만약에 10 내지 20%가 상승한다면 대상 지역에서 아예 제외를 시키겠다는 거예요. 정말 빌라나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소유자들에게 참 힘들게 하는 그런 대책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동안 강남 아파트 얼마나 올랐습니까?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 목적이 하나지 않습니까? 재건축을 노리고 재건축 입주권을 노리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서울에 있는 아파트 5층짜리 아파트들 가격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러면 서울에 있는 이 5층짜리 아파트 왜 사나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죠. 재건축이 이루어지면 이제 신축 아파트에 대한 입주권 때문에 또 샀지 않겠습니까? 물론 또 시세 차익도 노리고 샀겠죠. 여기다가 수도권 지역에 있는 아파트, 더 나아가서 지방 광역시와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아파트들이 가격이 상승할 때 이런 아파트들의 재건축 가능성과 리모델링 아파트 가능성 이런 부분 때문에 급상승을 할 때 정부는 우선 공급금 제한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갑자기 역세권 저층 주거지 또는 준공업지역 요걸 도심공급주택복합사업 정비사업 등등 해서 개발을 한다라고 할 때, 즉 주로 빌라들이 많이 포함이 됐겠죠. 요런 사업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공급대책 발표 이후 우선 공급금을 미부여하겠다라고 하니 난감하다는 거죠. 제가 지난 1월 달에 방송을 드렸죠. 빌라, 폭등 예고, 이런 제목하에 방송을 했어요. 그 당시만 해도 서울 빌라 막 매수 문의가 빗발치지 않았습니까? 1억 8천 하는 요 빌라가 2억도 넘어가고 2억 5천인데도 팔아라고 부동산에 전화오고 3억까지 넘어가고 요런 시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바로 한 달 전에 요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빌라 가격 급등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사 부동산 공급 대책 이후 서울 역세권 빌라에 대한 매수세가 확 꺾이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방은요? 아니, 지방이야 말씀드릴 것도 없죠. <laughs> 서울 빌라가 요러한데 지방에 있는 빌라들 과연 어떻게 될까요? 물어보나 마나인 것 같고요. 결국 대한민국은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파트 불패의 신화가 지속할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거죠. 이에 비해서 빌라는 참 어려워요, 여러분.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또 질문 하나 드릴게요. 부자들은 아파트를 가지고 있을까요? 빌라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래요. 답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러면 서민들, 가난한 사람들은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면 내 집 마련을 빌라라도 할까요? 그렇죠. 돈 없는 사람들은 빌라라도 내 집 마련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로 본다면 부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또 비싼 아파트는 제재하는 부분이 약하고 오히려 이런 빌라 쪽에 돈 없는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빌라 쪽에 이렇게 제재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입장에서 보면.
그나마 제가 서울의 빌라 소유자분들 또한 수도권이나 전국에 빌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그나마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면 그나마 다행인 것은 임대차 입법이 통과됐지 않습니까? 그러니 아파트 전세 가격은 급등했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대체제로서 빌라의 전세 수요도 증가되고 실거주 수요도 증가되고 매수 수요도 증가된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로 본다면 이런 상태에서 전세 가격, 월세 가격, 매매 금액은 조금씩 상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작년이나 저번 달처럼 빌라의 급등 이런 현상은 좀 다소 힘들어 보인다는 거죠. 그나마 다행이잖아요. 전세 수요, 실거주 수요, 매수 수요가 요거조차도 완전히 꺾이면 빌라가 어떻게 될 것이냐, 문제점이 좀 있었다는 거죠. 여기에 또 시간이 지나지 않습니까? 또 시간이 지나면 빌라를 샀는데 내가 우선 공급권의 목적으로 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시세 차익만 노리고 난 샀다. 그렇지 않습니까? 2년 뒤에 팔겠다, 3년 뒤에 팔겠다 하고 나는 단타를 치기 위해서 빌라를 샀다. 요런 매수세들은 그나마 빌라 쪽으로 끊임없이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작년 하반기와 올 초와는 다소 그러한 차이가 좀 줄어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한 의미에서 본다면 아파트 공화국에서 빌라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참 큰일 난 것 같아요. 그나마 길게 보고 장기적으로 보고 올 6월 달에 실수요가 좀 어느 정도는 뒷받침해 줄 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튼 아무리 생각해도요, 빌라 투자는 역시 아파트에 비해서 어렵고 힘들고 시세 차익은 아파트에 비해서 훨씬 재미가 없고요. 또 위험은 아파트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투자 종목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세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